그 순간에 뭐가 어쨌다고요?
아이 진짜.
저 장판.
아프긴 하겠어.
그렇게 막 아프지는 않고 감전에 걸립니다.
회오리?
정백 안전.
아, 나 진짜 지금 감전 먹었으니까
<laughs>
<laughs>
진짜 미운 양파 바로 됩니다.
리트한다고?
아 이제 미운 양파예요 인제?
걸리기만 해봐.
<laughs> 양파 어디까지 진화하는가. <laughs>
양파님 어디까지, 양파님 어디까지 진화해요?
모름.
잡혔어요. 저가.
근데 이상하다.
아 이거
난 아주 착하고 순진한 양파인데 다들 왜 그럴까?
말했지만은 그 착하지 않은 사람들이 착함에 집착한다니까요.
아, 원래 진짜 착한 사람은 본인 나쁘다고 해요.
어허.
네.
일단 해봄님 고문인가 끝났고.
아이씨.
<laughs>
<laughs>
다 보입니다. 맹꽁님 끝났고.
네, 그걸 체크하고 있었어.
아니 보여요.
아, 진짜.
네. 아! 아! 저는 안 보이면 안 이상하지 않을까요? 이제 카운터 할 것 같은데.
저가요.
하네요.
그가?
아이고. 엄마 나 아파. 체력이 0 까졌네.
파랑 쳐드림.
파란 색깔.
진짜 바로 쳐주죠.
아 좋아요. 이거 정백에 있으면 중앙이
옛다 선물.
오른쪽으로.
정백이 있으면 산다고요?
아니 중앙이라고요. <laughs>
맹꽁님 믿고 딜 깎아.
왠지 카운터 할 것 같아. 카운터.
카운터 맞음.
쳤어 쳤어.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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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어우 씨 총. 진짜 파괴 파고.
아 여기서 안 해도 돼요. 어차피 그
네.
레이저 맞았어.
1, 1.
아야야야 이 씨발놈아.
데미지, 아니 이거 데미지 왜 겹쳐 들어오는지 모르겠어 이거. 짜증나.
아야야야야야야 절구 깔았다고 저게 다 터지네.
광시 방금 써서 없어요.
심상치 않아?
아, 뒤로 좀 줘.
6인데? 6인데?
수연 없어요.
슈르륵.
조심해요.
어 걸렸다. 성부.
우리 파라님
성부
지금.
갑시다.
안으로
몰라. 지금 출발해.
가자.
색깔 봐요, 색깔 봐요.
다 필요
오케이.
아직 아니에요.
없어. 다 필요 없어.
오케이 공산당.
인생은 혼자다.
공산당.
어,
다 필요 없어. 인생은 혼자다.
이 파티 성부 없대요. <laughs> 성부 플레이 없대요.
<laughs>
불막 하면 끝나요 이거. 끝나요?
뭐야, 맹꽁님 엄청 잘 따라오네요.
이거 머랭님 맘다. 뒤샷.
뒤잡.
와 이게 잡혀?
<laughs> 아이씨, 우리 팟이잖아, 생각해보니.
이게 잡혀 특. 일단 잡힌 걸.
내 선구.
<clears throat>
설마?
옛다.
이거 바꾸는 거 파란색 1 명.
둘이 가세요. 응, 둘이 가세요.
네.
가자.
공 빼야지.
빼야 돼, 빼야 돼.
주압.
어우 깜짝이야. 아 씨 디전 모션인 줄 알았네.
안녕하세요. 빨간 카운터. 나 파랑이라 못 쳐.
빨간색 간다.
빨강!
어, 되겠는데?
나이스, 맹꽁님.
어, 진짜 잠깐만.
음.
나이스.
이제 머랭님 다시.
능지.
응지. 아 난 저 돌아다니는 게 너무 싫어.
그치? <laughs> 나 잘못 가져왔다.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능지.
나 왜 심판 나가?
아이 진짜 씨. <laughs> 또 시작이네 진짜. <laughs>
아니, 나 강물 먹으려면 배템 바꿔야 된단 말이야. 판 잘못 바꿨어.
와, 숙련이다.
네, 이거만.
카운터?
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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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나이스, 하우다.
친거 맞음,
에이치!
나이스.
친거 맞음, 친거 맞음.
아니 1타가 안 먹길래.
나이스, 이게 파괴됐다, 파괴됐어요.
음.
1타로 안 먹길래.
님들 이거 봐요?
마령님 다 쓰셨대요.
네.
뒤잡.
신호탄 나가.
잡기!
아,
375 때 제가 던질게요.
뭐 스페 써도
네.
여러분은 못 던지네?
양파님 깨고 싶지 않은가 보다.
음.
계속 잠깐 지신다 이제.
아니, 배템 바꾸다가 이렇게 됐다고요. 뭐임, 나임?
하지마, 하지마.
아이.
시정 쓰면 레전드.
레전.
던졌어요.
아 이거 컷신다는데 이따가 끝나고 좀.
아 예. 기담수라 가지고 남더라고요 그때까지 해도. 10 초인가? 네. 15 초인가 네 그래 가지고 괜찮아요.
이때는 그냥 잔디 써야지.
음.
어차피.
어 장판인 줄 알았네.
그 325조 생각해요.
아, 잠깐만, <laughs> 나 고무인간 깨졌다고 나 대충 하고 있었어. 죄송. <laughs>
그럴 수 있어.
아, 나 고무인간 깨져서 리트인 줄 알고 계속하고 있었어.
예.
<laughs>
325조
아니
상시
생각해요.
니 고무인간 깨진 게 왜 리트야.
음. 네.
아니.
일단 패턴 1 개 325 생각.
아직 패턴 안 나.
음. 326 줄 1 대 찍고. 323 줄이에요.
망치 왼 오른손에 있는 거 없애거든요. 헤드 안전. 딱 붙, 헤드 딱 붙.
아 야 패드 돌렸다 씨.
아, 나
이거
괜찮아, 던진 쪽도 안전히.
예.
여기서 여기.
지금 조심.
됐다. 떨어져. 저거 손이 망치 없어지면 그거예요.
납작해졌군. 빨강 한쪽. 빨강 헤드, 빨강 헤드, 헤드 어글 잡았음.
빨간.
저거 못 먹음.
나이스 어글.
여기 좀 빼주세요.
가는 중. 됐어요.
풀마.
제가 갈게요.
무슨 뭐야?
그 똥
안녕하세요, 머리님. 같이 갈까요?
이거 뒤집었어요. 안쪽 안전.
뿡.
음.
해보님 암.
네.
머리님 저 나쁜 사람 혼자만 사는 거 봐.
아픈 거, 아픈 거, 아픈 거, 아픈 거. 떨어져, 중앙 떨어져. 두 번.
음.
하나.
한 번 더.
팡.
들었으면은 오른쪽 찍어. 아, 반대쪽 찍어요. 망치 헤드 닦고.
헤드 안 끝, 딱 끝.
이거 보고 찍는 위치 보고 가야 돼요. 안쪽 찍었으면은 그거임. 나중에.
이거 후치하지 않나요? 네.
맞아요. 슈차예요.
폰으로 카운터 금지.
네.
카운터 금지.
네.
지금이니.
나이스. 암수 던질게요.
네, 뭐 해보고 저 끝나면 양파님 던지시면 돼요.
이제 끝. 음.
네, 저 이거밖에 없는데요.
아이 진짜.
나가. <laughs>
진짜. 아이 짤패 못 피하는 거보다 그게 더 나빠.
괜찮아요. 제가 이을게요. 제가 이을게요. 제가 이을게.
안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파랑 파랑 헤드.
차라리 차라리 짤패를 몰라. <laughs> 275줄이에요. 모루 나올 거예요.
네, 모루.
모루 패턴 모루.
음.
모루, 모루.
어? 여기 왜 꺼내요, 형님?
지금.
지금 그 사람 나이스 아무도
나이스.
이제 타이밍 아시겠죠?
없어요.
네네네.
근데 저거 하드 가면은 엇박자로 두 번 더 쳐야 돼요.
하드 가면 정박자 납작기군.
안쪽.
하드 가면은 정박자 두 번, 마지막 세 번째 엇박자예요.
음.
드레이븐. 저거 도끼 한 개 반대로 들면 드레이븐.
드레이븐.
아따, 이거 느낌이 빨강인데이? 아니면 빨강
빨간
빨강 안쪽.
안쪽? 이거 앞 조심해요. 이거 머리 쪽으로 나중에 도끼 돌아오는 건 고정이에요.
아, 저 머리 찍는 거 데미지 개 아파요.
파랑, 파랑 안쪽, 헤드,
자, 게이지가 수랑 깔 거예요.
음.
이랑이 암.
결투,
결투, 이결투.
나다 싶으면 가슈.
무력하지 마요. 서포만 무력해.
음.
고.
풀버프 올려둠.
나이스.
나 암수 쿨이에요, 이거.
아드 먹고 딜. 이거 딜스님이 이어요.
네.
무슨 하나.
좋아요. 레코드 갱신해봅시다 오늘.
마지막 셋.
오 나이스 나이스.
저희는 레코드가 클인데요.
아 오늘 레코드요.
<laughs>
Off the record.
한 법을 한 번 더.
배템이나 똑바로 들고 와서 합시다.
200줄.
<laughs>
그 목숨이나 챙겨 다녀.
<laughs> 둘 다 조용히 해주세요.
설마
<laughs>
음.
설마 설마.
제가 갈 거니까.
이거 코베님이랑 저랑
제가 오세요, 맹콩. 아, 코빈.
음.
코베님이랑 저랑 어떻게?
초중.
레이저 나오는 거 조심해요.
똥 빼고, 똥 빼고, 똥 빼고.
이거 똥 GA예요.
들어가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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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에이에이에이에이에이에이.
에이,
나이스. 아, 잘한다 이거.
딜 이거 이랑이 잡기 짱.
카운터.
카운터!
아니
못 쳤고.
안돼 안돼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이거 끝나고 던져요.
어.
끝나고 제가 암수.
아, 제가
한 번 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순서대로 계속 가야죠. 아까는 그거고.
빠른 파오, 빠른 파오.
빠른 파오 빠른 파오.
빨강 Y요.
아, 저 손가락 떨려서 방금 쏘에 딸깍했음.
왜 여기 아무것도 없어, 파란 색깔이?
그러게요. 가죠? A예요? 이거 딱 반으로 나눠졌네, 근데.
이거 어차피
이거 파란 건 좀 나와줘야 돼요. 저거까지 지우러 가는 거라.
들어가도 보호막만 생기는 거라.
음.
여기로 와요. 여기로 와요. 거기 있으면 밀려요.
여기가 좀 안전해요?
네. 바깥이 안전이에요. 회오리?
회오리. 님들 그거 알아요?
네.
몰라.
뭐요?
이거를 나중에 보려면 아닌가?
몰라요.
뭘 알아 당신이.
<laughs>
아, 이거 한 개 들어갔다. 방금 배리어 파란 줄 떴음.
음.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응?
G 생각?
보고, 보고.
A A A A A A
G, G.
예.
A A A.
신문.
찐무, 찐무, 찐무.
신문.
찐.
등 때려.
찐무, 오, 백 열어줬다.
이거 암수 제가 계속 해요?
네네. 이랑이 없어요.
네.
그거 아세요?
풀마. 아, 빠른 파워.
저 하나 남은 거.
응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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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지. 빠른 파워. 빠른 파워. 다 왔어요.
아렌파오.
집중해요. 이제 다 왔어. 둘,
흐!
셋. 지금 타요.
A.
여기 안전이.
그냥 맞아요. 노란 색깔.
Nice deal time. 잡기 조심.
찍어요. 아이 아이.
빨강.
빨간색만 빨간색만
스페로만.
빨간색 위에.
봐요. 길스님 암. 납작해져 탔어요.
잡기. 잡혔고.
가드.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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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무려, 무려, 무려.
저거 힐 부탁해요.
아, 먹을게, 먹을게. 내가 잡힌 거라.
이거 다음 암수 제가, 아, 오케이. 보고, 망치 보고, 망치 보고.
빠른, 아, 이거 망치, 빠른 파워.
파오, 파오.
이거 빨간색 바스예요.
이게 부수는 거죠?
예.
네. 빨간색 바스 생각해요.
수영이 조심.
네, 저 초각
올려놨어.
박았어요.
가운데 무력, 가운데 무력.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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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딜스님 암수.
네, 암수 끝났어요.
어.
암수 끝. 하면 빨간색 한번
파랑이랑 한 명, 파랑이랑 한 명. 잘 들어요.
나이스. 아, 저렇게.
찍을 때까지 계속 있어요.
빵.
저 암수 다 쓴.
풀마. 오케이.
아니야, 이거 능지 같은데? <clears throat> 붙어줘요.
아니.
코비님 붙어줘요.
얼만데요?
저 각성기 중. 나이스.
카운터.
카운터.
쳤음!
졌음.
나이스.
한 번 더!
뭐야.
좋아요, 좋아요. 들어가자.
와, 나이스.
이거 코베님 암수요. 아픈 거.
찍고 레이저. 날리기.
밀치기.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여기서 안 죽어.
아우.
꽉 성기로 걷다.
오우 씨, 스펠을 썼는데.
이거 헤드 안, 능지,
인지.
햇.
능지다, 능지다. 바닥 보고.
하나. 이거 똥도 생각해야 돼요. 똥 까는 거. 둘,
아.
셋.
에이.
A O A.
격투.
A, A, A.
찍기.
찍기.
아, 이
내가 어글이었나 봄. 저스트 가드.
저거. 감전장판 조심하고.
어? 아, 일단 해요, 일단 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아니.
네.
페이스 잡아, 페이스 잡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주 괜찮아요.
일로 와이. 가운데 안전. 코베님 암.
음.
가운데.
결투예요, 결투.
우측 전다.
쫄린 결투. 이거 뭐래 정신 조심해라.
하나 다 살아있어.
네.
이거 끝나고 함수 제가 던질게요. 저 하나 남았거든요.
이렇게요?
네.
여기 열어줘야 돼요.
예. 던졌어요?
두 만.
풀버프.
이제 비명기 아껴야겠다.
아, 빡세, 빡세.
음.
뭐야, 딜스님이 한 줄 알았는데 쇼님이었구나.
방금 한 150억
이거 히든 바운스 쓸 거예요.
음.
박았어요.
나 이거 딜스님 하는 줄 알고 나이스 하고 있었는데 혼자.
계속 딜을 계속.
한 버블 한 번 더.
<laughs>
이거 1200개 할 수 있거든요. 1200개다, 1200개.
아니야, 파오. 아, 빨오, 빨오.
아, 쏘리, 쏘리.
음. 아, 괜찮아요.
아유.
망치.
이제 청개.
양손.
아니요.
아,
잘 가용.
안 갔는데요?
망치 큰 거.
아, 이해한다, 이제 한다.
이제 보고.
이제 한다, 이제.
알려드릴게요.
올려둠.
빨강 왼쪽. 그리고 왼쪽 조심.
아, 저렇게 찍는 거 맞다. 한 번
빨간색 오른쪽.
아, 저 개빨라.
하고 꼭 찍더라.
오른쪽 찍고.
오른쪽 조심.
아, 이거 왜 맞아?
마지막 연속 두 번 하고 하나, 둘, 가운데 빠져. 가운데 맞으면 죽어요.
아, 오케이.
이거 파랑 많아요? 이거 생각해야 돼요.
네.
빨강 안.
빨강 안, 빨강 안.
아, 이거 진짜 물리딜 너무 아파.
줄 해줄게요.
한 번 찍고요. 어, 야, 저 세 번 찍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씨.
그러게요. 세 번 찍는 게 아니네.
가운데.
응.
나 찌리찌리시야.
안 죽어.
와우, 씨.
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뒤쪽으로는 안 죽어.
살았으면 됐어.
뒤쪽으로는 안 죽어. 어?
슈퍼노바, 슈퍼노바. 카운터 준비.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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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나이스.
와, 방금 supernova 모션에
딜해요.
그, 아무도 있으면 좀 뿌려주세요.
코베님 암수 끝났어요? 그럼 이제 맹꽁님 던져요.
카운터 들어가서 나 심장 쫄렸어.
결투.
나만 아니면 그만이야.
결투 좋아요.
진행이에요.
이거 두 번 하고 세 번째 실패해요.
이거.
아, 맞다.
오케이, 많이 깎아놨다.
하지 마지 마.
지금.
지금 맞아.
지금?
무력화.
네, 두 번 하고 세 번째 실패.
예, 두 번 하고 세 번째 실패.
근데 두 번 아니어도 돼요. 두 번 아니어도 돼요.
네.
그냥 실패만 하면 돼요.
그냥 최대 두 번.
이거 카운터 올려줌. 아니, 카운터래. 각성기.
지금 실패.
나이스.
지금 실패.
네.
맹꽁님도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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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네.
아파요, 이거.
계속 딜, 계속 딜. 저희는 계속 딜.
풀버프.
날 좋았어요.
끝나겠다. 이거 그냥 딜 끝까지 해요. 끝나요?
아 20줄 20줄 밀어줘 가지고 끝나.
오, 나 성불이야.
땅.
이버블.
나이스.
아, 나 초각 못 썼는데.
아,
아니, 이거 딜 저번, 아니, 딜 왜 이리 깎였냐고.
세레머니.
아, 나 초각
제가
<laughs>
30초 남았다고.
아.
제가 말했죠. 2시 안에 끝난다고.
2시간에 깼네요, 진짜.
네.
음.
세레머니.
아,
저희 사진 다 같이 다시 찍어야죠. 8명 다 같이.
<laughs>
이벤트 처음인데.
그러네요.
야, 이랑님 뭐냐?
감사합니다. 와,
아, 봐봐, 이 초각 차이. <laughs> 아, 장난, 이거 카드 차이예요, 이거.
<laughs>
제가 딸 수가 없어.
오, 코벤님 헤비 스매셔.
뭐야, 나 왜 봉쇄자야.
어 뭐야, 절망의 카멘 떴다.